분데스리가 최종 라운드 모든 경기가 동시간대에 진행이 됐고요. 오늘 굉장히 여러 차례 많은 이슈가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순위 순으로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요. 가장 먼저 레버쿠젠의 무패 우승.
예.
사실 우승은 일찌감치 확정을 지었는데 오늘 경기 승리하면서 결국 리그 전체 무패 우승을 차지를 했습니다.
예, 레버쿠젠이 그 아우크스부르크하고의 그 최종전에서 전반에만 두 골 넣었죠. 비록 후반에 실점을 허용하긴 했으나 2대1로 승리를 지켜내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 분데스리가 최초 무패 우승을 달성했습니다.
네.
예.
사비 알론소 감독 같은 경우 지난 시즌 도중에 부임을 해서 이번 시즌 처음으로 풀시즌을 맡았는데 처음으로 맡은 첫 풀시즌에 무패 우승이라는 기록을 달성하면서 참 역대급 시즌을 보낸 역대급 감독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예. 거기다가 승점 90점도 분데스리가 역대 두 번째죠. 펩 가르디올라의 바이언이 이제 90점을 넘긴 적이 있었거든요.
네.
예, 그러고 나서 역대 두 번째입니다.
더 인상적인 것은 레버쿠젠은 리그가 끝이 아니라 현재 유로파리그 결승과 포칼 결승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트래블에 또 시즌 무패로 도전을 하고 있어서 남은 두 경기도 우리 레버쿠젠 팬들과 축구 팬들은 기대감을 갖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 공식 대회 무패가 현재까지 뭐 유럽에서는 없거든요.
네.
예, 근데 이렇게 만약에 그 두 경기도 무패를 기록한다면은 그러면 이제 유럽 최초 공식 대회 무패를 기록하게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유럽 5대 리그 최초 공식 대회 무패, 그리고 또 이제 그 최다 경기 무패 기록도 현재 레버쿠젠이 가지고 있거든요. 그 종전에 유럽 대항전이 생기고 나서는 벤피카가 1960년대에 48경기 무패가 있었는데 지금 레버쿠젠은 51경기 무패입니다.
네.
공식 대회 기준으로요.
네.
그리고 이제 남은 두 경기도 무패하게 되면은 53경기 무패를 기록하게 되는 거죠.
네. 이제 레버쿠젠은 유로파 결승 아탈란타와 경기를 앞두고 있고요. 포칼 결승은 카이저슬라우테른 맞나요?
카이저슬라우턴, 예.
네, 카이저슬라우턴과의 결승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두 경기에도 굉장히 여러분들께서 기대감을 많이 갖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1위 레버쿠젠 받고 이제 2위로 갑니다. 2위는 바이언이 아닙니다. 슈투트가르트가 역대 최고 승점으로 2위를 달성을 했고요. 오늘 경기에서 정우영 선수는 1골 1어시를 기록하면서 다음 시즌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예, 뭐 정우영 선수 같은 경우는 뭐 경기 시작하고 57분경에 교체 투입됐습니다. 상당히 이른 시점에 교체 투입이 됐는데요.
네.
사실 뭐 이미 정우영 선수가 들어오기 이전에도 슈투트가르트가 기라시가 이제 전반전에만 두 골을 넣으면서 앞서 나갔거든요. 예, 이런 가운데 정우영 선수가 좀 이른 시점에 교체 투입됐고, 이런 가운데 그 기라시의 패스를 받아서 cutback 상당히 좋았거든요.
네.
기라시의 그거를 이제 정우영 선수가 잘 마무리를 지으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 추가골을 넣었고, 그리고 또 이제 그 83분경에는 이거는 뭐 정우영 선수가 도움을 기록하긴 했지만은 정우영 선수의 백패스를 받은 실라스가 이제 하프라인부터 혼자서 <laughs> 드리블로 3명을 뚫고 가가지고 골을 넣으면서 예, 정우영 선수한테 강제의 도움을 선물을 해줬습니다.
네. 0.99골을 기록하게 만든 정우영 선수.
예.
그래서 다음 시즌 기대감을 좀 불러일으킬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일단 슈투트가르트가 이번 시즌에 승점을 73점을 올린 건가요? 잠깐만.
73점 맞습니다.
예, 73점을 올린 건데 이게 그 슈투트가르트 구단 역대 최다 승점이에요.
예.
그러니까 원래라면은 우승을 해야 돼요. 왜냐면 슈투트가르트가 이미 1960년대에 한 번, 그리고 1980년대에 한 번, 1992년에 한 번, 그리고 또 이제 그 2006, 07 시즌에 한 번, 이렇게 세 번 우승이 있는 팀이에요.
네.
우승이 있는 팀인데 그런데 그 이때보다도 지금이 더 승점이 높거든요.
네.
하지만 레버쿠젠이 너무 미쳐버린 시즌을 보낸 거기 때문에 아쉽게 이제 준우승에 그치긴 했지만은 그래도 2위라는 호성적을 올린 가운데 이제 챔피언스리그를 병행해야 되다 보니까 당연히 뭐 정우영 선수의 플레잉 타임은 늘어날 수밖에 없는 데다가 무엇보다도 슈투트가르트가 조금 이탈 선수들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요.
네.
일단은 기라시, 그가 간판 공격수인 기라시 28골로 이제 분데스리가 득점 2위인데 이 선수의 buyout 조항이 1,800만 유로인가? 굉장히 헐값으로 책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유럽의 모든 빅 클럽들이 이 선수를 데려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맨유도 있고 바이언도 있고 그리고 밀란도 있고 거의 이 선수를 노리지 않는 팀이 없을 정도로 지금 핫하기 때문에 떠날 가능성 매우 높고요.
그렇죠, 그렇죠.
또 이제 이 팀의 또 다른 에이스라고 할 수 있는 독일 대표팀에도 승선한 피어리 같은 경우도 buyout 조항이 있어요. 이 선수는 바이언에서 지금 굉장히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수도 떠날 가능성이 있는 가운데 또 다른 주전 공격수, 뭐 그러니까 후반기 때 굉장히 많은 골을 넣으면서 예, 18골을 기록한 운다프 선수 같은 경우도 현재 그 원래 브라이튼 소속이잖아요.
네.
임대로 데려온 선수기 때문에 임대 복귀가 확정이기 때문에 이러면 주전 공격수 4명 중에, 왜냐면 이 팀이 4-2-3-1을 쓰거든요.
네.
그러면은 공격 자원이 최전방 공격수와 2선 3명 이렇게 4명이잖아요.
이선 3명, 그쵸.
이 중에 3명이 떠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예요.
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정우영 선수한테 기회가 발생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네.
예.
그리고 제가 뭐 입중계 중에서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현재 슈투트가르트의 감독이 정우영 선수와 또 바이언 2군 B팀에서 함께 호흡을 맞췄던 감독이기 때문에 다음 시즌 조금 더 정우영 선수가 풀시즌 리그 분데스리가에서 집중을 하면서 기회를 좀 더 많이 부여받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갖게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다음 시즌 슈바벤 그리고 정우영 선수의 행보를 조금 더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근데 이제 그 슈투트가르트가 2위를 할 수 있었던 데에는 바이언이 호펜하임한테 패한 게 크죠.
네.
이것 때문에 막판에 역전이 된 거죠. 원래 그동안은 바이언이 2위였거든요.
그쵸, 그쵸.
하지만은 마지막 순간 호펜하임한테 2대4 완패를 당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순위가 바뀐 건데, 이 경기에서 일단 간판 공격수인 해리케인과 그리고 또 이제 수비수인 김민재 선수는 <clears throat> 부상으로 빠졌습니다. 아예 명단 제외된 가운데 투헬 감독이 마지막 이제 그 호펜하임전에 3백을 가동했어요.
네.
그러니까 다이어를 중앙에 세우고 우파메카노와 더리흐트를 좌우에 배치하는 3백으로 나왔는데, 사실 바이언이 경기 시작하고 곧바로 두 골을 넣었거든요. 그 경기 시작 4분 만에 선제골이 나왔고 마티스텔, 그리고 또 이제 8분에 알폰소 데이비스의 추가골이 나오면서 이거 그냥 바이언이 쉽게 승리를 거두나 싶었어요.
8분 만에. 네.
하지만은 이제 곧바로 두 번째 골을 넣자마자 바로 이제 그 독일 대표팀에도 승선한 공격수인 호펜하임 공격수인 바이어한테 추격하는 골을 실점한 데 이어서 후반전에 크라마리치한테 해트트릭을 두들겨 맞으면서 그러면서 바이언은 2대4로 완패를 당했습니다.
네. 네. 바이언은 오늘 4실점 경기를 하면서 오늘 3백으로 우파메카노, 다이어, 데리우트 3명의 조합으로 나왔는데 좀 많은 실점을 하면서 이 수비수들 그리고 노이어까지 책임을 좀 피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네.
사실 추락이란 3위를 기록했다고 이 추락이라는 단어가 맞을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바이에른 뮌헨한테는 3위가 추락이 맞습니다. 지난 10시즌 연속 우승했던 팀이 이번 시즌 3위로 내려가면서 다음 시즌 좀 이 독일의 명가 바이에른 뮌헨의 자존심을 회복할 수 있을지, 다음 시즌 어떤 감독과 함께하면서 이 명문 바이에른 뮌헨의 자존심을 다시 회복할 수 있을지 이 부분을 또 잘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이거 평점만 얘기할게요. 바이언 선수들. 예, 우파메카노 5점, 다이어 5점, 더리흐트 4점,
더리흐트는 4점을 받았네요.
노이어가 6점 나왔네요.
아까 노이어가 소파스코어에도 좀 안 좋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노이어가 굉장히, 하긴 아까 뭐 그 골 하나 0.09골 기대 득점 나왔다고 했잖아요.
미스가 좀 있었나 봐요.
그런 게 거의 골키퍼가 막았어야 되는 건가 봐요.
그쵸, 그쵸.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라이머 5점, 파블로비치 4점, 키미 5점.
자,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는 5위를 차지한 도르트문트, 이제 챔피언스리그 결승에도 올라가 있는 팀인데요. 이 도르트문트의 마르코 로이스가 홈팬들 앞에서 마지막 경기인 홈 고별전에서 1골 1어시를 기록하며 4대0 대승을 이끌었습니다.
예, 뭐 상대가 이제 그 최하위 팀인 다름슈타트다 보니까 뭐 이 경기는 쉬운 승리가 예상됐고 <clears throat> 로이스가 기분 좋게 1골 1도움을 올리면서 홈팬들한테 이제 마지막 작별 모습을 상당히 잘 마무리를 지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안 그래도 이제 이 경기 때 도르트문트 팬들이 심지어 구장에 그 티켓이 없음에도 많이 갔다라고 들었어요. 제가 이거는 이제 독일 지금 도르트문트 경기 보러 간 분한테 사진을 받았거든요.
네.
사진을 받았는데 그 경기장 티켓이 없음에도 로이스의 마지막이니까 그걸 보러 갔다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기분 좋게 그래도 마무리를 했다. 거기다가 도르트문트는 어쨌건 본인들의 힘으로 챔피언스리그 티켓 하나를 더 얻어낸 거나 마찬가지인 거잖아요.
네.
왜 UEFA 리그 랭킹에서 2위를 하는 데 있어서 도르트문트가 결승까지 간 게 정말 크게 작용을 했거든요.
그쵸, 그쵸. 예.
예, 그러니까 도르트문트는 이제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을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할 수 있겠죠. 예.
네, 이렇게 해서 마르코 로이스가 또 도르트문트의 마지막 경기 챔피언스리그 결승에서 또 트로피를 들어 올릴 수 있을지 그 부분을 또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6위 프랑크푸르트는 라이프치히와의 경기 최종전에서 2대2 무승부를 거두면서 호펜하임에게 6위 자리를 뺏길 뻔했지만 끝까지 지켜냈습니다.
예. 예. 이게 패했으면은 골득실 동률에 승점 동률에 다득점에서 호펜하임이 앞서면서 호펜하임이 그러니까 바이언을 4대2로 꺾은 덕에 6위로 올라설 수 있었어요. 그리고 6위가 굉장히 의미가 있는 순위였어요. 만약에 5위인 도르트문트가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차지하게 되면은 6위까지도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이 주어지거든요.
네. 그쵸, 그쵸.
거기다가 이제 프랑크푸르트가 황인범 선수 영입을 하려고 한다는 보도들이 있었잖아요.
오.
예, 그래서 더 관심이 갔었는데 프랑크푸르트가 사실 라이프치히한테 먼저 2실점을 허용하면서 그러면서 굉장히 패색이 짙어 있었거든요.
네. 네.
하지만은 이제 60분과 77분에 연달아서 골을 넣으면서 2대2 무승부를 기록을 했고, 그냥 이 스코어를 끝까지 지키면서 6위를 극적으로 지켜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프랑크푸르트는 아직 챔피언스리그에 대한 기대감을 조금 가진 상태로 도르트문트의 챔피언스리그 결승 경기를 볼 것 같고요.
예. 뭐 최소 유로파리그는 가게 되는 거죠.
네.
예.
호펜하임도 이번 시즌 좋은 모습 보내면서 유럽 대항전 진출권을 따냈습니다.
예.
그리고 하이덴하임도 지금 어찌됐건 8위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도르트문트의 챔피언스리그 결승 결과에 따라 하이덴하임도 유럽 대항전에 나갈 수도 있는 지금 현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재성 선수가 포함되어 있는, 소속되어 있는 마인츠 오늘 3대1 또 승리를 거두면서 잔류를 성공해냈습니다.
예. 예. 뭐 자력으로 잔류를 넘어서 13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렸죠. 예. 16위에서 시작을 했으나 이게 승강 플레이오프권이죠. 잔류 마지노선인 15위에서 시작을 했으나 이제 볼프스부르크 상대로 3대1 완승을 거두면서 그것도 먼저 실점 허용하면서 다소 불안한 출발을 알렸었거든요.
네. 그쵸.
하지만 이제 부르카르트가 멀티골을 넣고 이제 구르다가 동점골을 넣으면서 그러면서 13위로 시즌을 마무리했습니다.
이재성 선수 오늘 사실 공격적으로 이렇게 눈에 띄는 활약은 없었지만 그래도 굉장히 많이 뛰어다니면서 기동력과 활동성을 보여줬고요.
네. 특히 후반전 초반에 혼자서 3명의 선수를, 3명이 패스를 주고받는데 그 3명을 다 따라가면서 막아내는 거 보면서 좀 놀랬었어요.
네.
야, 저게 가능한 활동량이야? 약간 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수비적으로 좋은, 그러니까 성실한 모습을 보여줬죠. 그 과정에서 옐로카드도 한 장 받긴 했지만요.
네.
예.
이렇게 해서 이재성 선수의 마인츠는 다음 시즌에도 분데스리가에서 모습을 볼 수 있게 됐고요. 이재성 선수 역시 다음 시즌 마인츠와 함께 분데스리가 무대를 누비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자, 마인츠가 잔류를 확정한 가운데 사실 경기 끝까지 우니온 베를린과 보훔은 계속해서 강등 플레이오프에 누가 가느냐 싸움을 했는데 결국 보훔이 가게 됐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뭐 보훔은 브레멘한테 1대4 대패를 당하면서 일찌감치 그러니까 뭐 승점 획득이 불가능한 가운데 사실 우니온 경기가 굉장히 흥미롭게 전개가 됐었거든요.
네.
우니온이 먼저 그 페널티킥을 얻어냈음에도 그걸 실축을 하면서 약간 조금 불안한 출발을 알렸는데, 그럼에도 이제 그 홀러스바흐가 68분경에 선제골을 넣으면서 앞서 나갔으나 이제 그 도안리츠한테 동점골을 허용하면서 이 시점까지는 그러면 우니온 베를린이 그 잔류를 할 수 없는 상황이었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그 마지막 순간 추가 시간 2분경이었죠. 예, 그때 페널티킥을 얻어냈고 이번에도 사실 페널티킥이 막혔는데 이걸 이제 그 침투에 들어온 하베러가 리바운드 슈팅으로 골을 넣으면서 그러면서 2대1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예.
우니온 베를린은 이번 시즌 챔피언스리그에 진출하는 팀이었다가 까딱하면 강등이 될 뻔했는데 어쨌든 극적으로 살아났고요.
그렇죠. 예.
보훔은 아쉽게도 강등 플레이오프에 진출을 해서 뒤셀도르프와 이제 강등 플레이오프를 펼쳐야 됩니다.
예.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시즌 2023-2024 분데스리가를 한 시즌 동안 여러분과 함께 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부버진님과 한 시즌 같이 하면서 좀 분데스리가에 대해서 많이 배울 수 있었던 이번 시즌이었습니다.
아, 저도 예, 같이 해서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laughs> 이번 시즌 그래도 되게 레버쿠젠의 무패 우승, 그리고 슈투트가르트의 역대급 활약, 그리고 바이언의 좀 아쉬운 모습 등 되게 볼거리가 많았던 분데스리가 한 시즌이 됐는데 다음 시즌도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뭐 그러니까 레버쿠젠이 과연 이번 시즌 같은 모습을 챔피언스리그 병행하면서 보여줄 수 있을지, 또 이제 바이언은 다시금 명예를 회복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또 이제 슈투트가르트도 돌풍의 팀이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주축 선수들이 떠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슈투트가르트 같은 경우는 레버쿠젠은 주축들이 다 남는다라고 하더라도, 근데 이런 가운데 제바스티안 회네스 감독이 과연 팀을 잘 다시 추스릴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을 지켜보는 것도 다음 시즌 분데스리가를 보는 또 다른 관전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거기다가 이제 이재성 선수는 막판에 에이스 역할을 해줬고, 김민재 선수는 정말 좋았다가 아시안컵 갔다 오고서 조금은 밀려났는데 다시 이제 어쨌건 간에 새 시즌에 이번에는 프리시즌부터 함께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 김민재 선수도 팀의 핵심 수비수로 거듭날 수 있을지, 그러니까 그 자리에 다시 획득한다라고 보는 거죠. 예. 회복할 수 있을지, 정우영 선수는 다음 시즌에 조금 더 기회를 얻을 수 있을지, 또 이제 챔피언스 리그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예, 관심 있게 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예.
김민재 선수, 정우영 선수, 그리고 이재성 선수 3명의 선수, 그리고 또 어떤 선수가 다음 시즌에 올진 모르겠지만 코리안 리거가 뛰고 있는 분데스리가 다음 시즌에도 계속해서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